안녕하세요. 미얀마 공주와 민수 온달 채널입니다. 네, 오늘은 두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미얀마 글자와 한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국어와 미얀마어가 많은 유사성을 가지고 있는 두 언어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다면 글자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언어 구조만 비슷하지 글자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궁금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어느 정도의 지식이 되었다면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어의 글자 이름은 한글이죠. 15세기에 세종대왕께서 만들었던 훈민정음이라는 글씨고, 현재는 한글이라고 하는 글자죠. 그래서 미얀마 언어는요, 언어는 버마어, 혹은 미얀마어고, 문자의 이름은 아카야라고 합니다. 미얀마어가 동남아 국가들 중 유일한 한국어 쪽으로 비슷한 주어, 목적어, 서술어의 순서를 가진 언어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런데 어족은요, 이 언어의 어족은 중국 티벳 어족에 속한 티벳 버마 어군에 있는 언어예요. 하지만 문자 세계는요, 완전히 인도 문자에서 유래된 문자입니다. 인도에서 이 세 가지 문자가 있는데요. 세 가지 언어를 모방으로 해서 만든 글자가 지금 현 미얀마 아카야입니다. 네, 그 미얀마 민족이요. 11세기부터 버마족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미얀마 글씨도 그 시대쯤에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 이전에는 미얀마 내에서 썼던 문자는요, 빨리어, 불교어라고 하는 인도의 언어예요. 그리고 퓨어, 미얀마의 조상이라고, 버마족의 조상이라고 하는 퓨족이 있어요. 1세기 때부터 왕도와 왕국이 이미 형성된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아주 옛날에 문명이 발전했던 국가, 민족들이죠. 그래서 퓨족, 그래서 퓨족의 퓨어, 그리고 그 뒤로는 미얀마의 첫 번째로 처음으로 불교를 데리고 온 몬족 언어입니다. 그래서 빨리어, 퓨어, 몬어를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 아카야가 처음으로 등장하게 된 것은 바간세대에 있는 야사쿠마라는 왕자가 썼던 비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얀마 바간라는 그 유적지, 불교 유적지에 가시면 냐제디라는 사원에 야사쿠마 비문이라는 비문이 있습니다. 이 비문 같은 경우에는 뷰어, 모노, 빨리어 그리고 버마어로 새겨져 있는데 그것이 버마어가 이 버마라는 아카야가 처음으로 등장한 비문입니다. 학자들 같은 경우는 이 세대 때 이미 글씨가 비문에 새겨져 있을 정도면 글씨가 만들어진 시기는 아마도 10세기 쯤에 만들어졌을 거다. 그래서 이 뷰어 모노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그렇게 하루 아침에 생긴 글씨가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인도에 있는 문자를 모방으로 해서 뷰가 만드니까 뷰 뒤에서 문명이 발전한 몬이 만들어요. 그래서 이 뷰하고 몬이 이렇게 자기의 각자 글씨를 만들기 시작하고 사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버마족 역시도 우리도 만들어보자 하면서 모방을 하고 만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시기로 따지면 한글 같은 경우에는 15세기죠. 1400년도이기 때문에 15세기에 등장을 했던 글씨고 미얀마 글씨는 늦어도 10세기에는 만들어졌을 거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한글보다는 한 5세기, 500년 정도 좀 더 앞선 글씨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타깝게도 누가 언제 어떻게 정확하게 만들었는지는 알 수가 없답니다. 한글은 그래도 가장 최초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기록이 남아있고 그래서 아주 좋은 역사 자료가 되지만 미얀마 같은 경우는 아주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그 흔적은 이제는 남아있지 않답니다. 네, 그러면은 이 한글하고 아카야 사이에 어떤 유사점이 있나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렇게 살펴보기 전에 미얀마 아카야가 아까 인도에서 이렇게만 유래되면서 옮겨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은 미얀마 아카야뿐만 아니에요. 지금 인도의 문자 세계에서 이렇게 발전된 유래된 문자들이 태국어 그리고 또 캄보디아어에도 같은 비슷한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모르고 봤을 때는 서로서로가 다른 문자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 원리가 이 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어도 한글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 나열했던 순서 같은 아서순치우라고 아마 언어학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요. 아서순치후의 순으로 그렇게 만들었다고 했죠. 미얀마어에 지금 그대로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까, 카, 가, 가, 가 같은 위치, 좋은 위치에서 발음되는 소리들을 나열을 한 글씨의 체계예요. 그래서 따, 타, 다, 다, 나 이런 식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힌디어에 보시면은 꺼, 커, 거, 거, ങ, 쩌, 처, 저, 저, 녀 그리고 떠, 터, 더, 더, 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각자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음소의 숫자는 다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그, 크가 세 개냐 네 개냐의 차이가 다르겠지만 그 순서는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힌디어 그렇게 되어 있고 뭐 태국어도 그렇게 비슷한 음소들을 가지고 있고 캄보디아어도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왜 굳이 한국어와 비슷하냐? 왜 굳이 한국어와 엮어서 얘기를 하냐? 왜냐하면 지금의 순서는 원래 세종대왕께서 만들었던 자음의 순서가 아니니까요. 세종대왕께서 만들었을 때는 그, 크, 응, 드, 드, 느, 브, 프, 무 이 순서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상당히 인도에 있는 문자의 나열과 상당히 비슷한 유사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게 지금 미얀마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소리 세 개가 한국어와 미얀마어가 일치하다는 거죠. 힌디어 같은 경우에는 그와 다른 그 유기음이라고 하는 그가 또 거센 그가 있는데 저는 발음을 못 하겠는데요. 미얀마어는 그 소리가 한국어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만들었을 때는 가, 카, 까 아마 아래 아 모음을 넣어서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따져볼 때는 지금 미얀마어가 자음을 발음할 때 다 그, 크, 끄라고 발음이 안 하고 까, 카, 가, 가, 따, 타, 다, 나, 빠, 파, 바, 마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그런 점을 고려해보면 상당한 유사한 문화적 글씨, 이 음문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모양새로 보면은요. 그래서 아마 한국 분들이 제가 한국어와 미얀마어가 비슷하다라고 말을 할 때 아닌데? 왜? 글씨가 너무 다른데? 라고 하실 건데요. 왜냐하면 미얀마 글씨가 딱 바로 봤을 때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이 동글동글 동그라미죠. 네, 그래서 다 글씨로 봤을 때는 동그라미들이 다 나열져 있으니까 한글이랑 아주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죠. 네, 하지만 미얀마어 최초에 만들어진 미얀마 문자 아카야는 이런 모양이 아니에요. 네, 그때 저희가 문자를 기록을 할 때 또 비문 같은 경우에는 돌에다가 새겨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또 아주 예민하죠. 그래서 미얀마에서는 돌 대신에 나뭇잎을 사용을 했어요. 이 나뭇잎은 빼이라고 하는 나무의 잎인데요. 이 빼이는 열대 지방에 있는 흔히 보일 수 있는 야자수 나무 일종이에요. 그래서 이 야자수 나무 잎을 따서 한 50단계 정도의 단계를 거친 다음에 글씨를 새길 수 있는 종이 같은 형태가 돼요. 종이는 아니지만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 나뭇잎에다가 글씨를 새겨서 기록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문제가 생겨요. 원래 미얀마 문자는 사각형이었어요. 지금 한글처럼 사각형 모양을 띠는 그런 문자, 글자였는데 나뭇잎이어다 보니까 뾰족한 무언가로 글씨를 새길 때 잎이 찢어져 버려요. 잎이 찢어져 버리니까 상당한 황당한 일이죠. 그래서 나중에는 글씨를 이렇게 새길 때 조심스럽게 살짝 동그랗게 서보니 직선보다는 덜 깨져요, 잎이. 그래서 그렇게 조심스럽게 쓰다 보니까 사각형 문자가 동그란 글씨로 변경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재미 삼아서 모양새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한글이고요. 밑에가 미얀마의 아케야입니다. 가, 까, 카, 그, 크, 크죠? 미얀마의 그, 크, 크입니다. 그리고 드, 뜨, 트. 그리고 브, 브, 프. 그리고 리을 같은 경우 미얀마의 리을. 살짝 동그랗게 해서 돌리면 리을이 <laughs> 됩니다. 네. 그리고 이응, 미얀마는 와. 이 이응은 완전체 아 모음을 할 때 아 소리 낼 수 있는 거지만 미얀마에서 와 소리를 하거든요. 이거는 완전체 모음, 이거는 반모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유사성을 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억지스럽게 한글은 미얀마어와 비슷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한글 속에 미얀마어 체계가 있고 미얀마어 체계 속에는 한글이 있다. 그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 아마도 인도에서 유래된 문자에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더 얘기하고 싶은 것은요, 글자에 대한 지식입니다. 네, 저희 세계의 글자는요, 두 가지의 글자, 문자 타입이 있습니다.
음절 문자 그리고 음소 문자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절 문자 같은 경우에는요, 한 글자가 한 소리를 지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글자 안에서 자음과 모음을 구별할 수가 없는 그런 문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는 일본어 히라가나가 있고, 하지만 음소 문자 같은 경우에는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자음이 왔다가 모음이 왔다가 자음이 두 개 왔다가 모음이 하나 왔다가 이런 식으로, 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자음과 모음의 구별이 가능해요. 그리고 특징적으로는 옆으로 풀어서 써요. 풀어서 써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영어의 알파벳이 있어요. 그래서 애플이나 트리 같은 이런 단어를 쓸 때 자음, 모음, 자음, 모음으로 이렇게 풀어서 옆으로 풀어서 쓰는 방식을 가지고 있죠. 네, 이것이 세계 대표적인 문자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인데요. 그렇다면 한글은 어떤 문자일까요? 네, 당연히 이거죠. 왜냐면 한국어를 단어를 썼을 때 자음하고 모음을 구별을 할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한글에는 특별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음소 문자예요. 한글은 음소 문자인데 음절 문자를 쓰는 방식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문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강이라는 단어를 그, 아, 이응으로 사실은 써야죠. 이 음소 문자에 특징을 띠고 가지고 쓰자고 하면은 그, 아, 이응으로 써야지 이 원칙이 맞아요. 하지만 한글은 어떻게 써요? 그 그리고 아하고 또 이응, 이게 구별이 돼요. 자음, 모음, 자음이라는 구별이 돼요. 구별이 되는데 글씨는 뭐예요? 하나예요. 글자는 하나예요. 왜? 자음과 모음을 구별하면서 쓰면서 음절 단위처럼 글씨를 한꺼번에 묶어서 쓰는 방식을 동시에 가져서 그래요. 그래서 음소 문자이면서 음소 문자의 특징도 가지면서 음절 문자로 묶어서 쓰는 방식을 동시에 가져버리니까 그 다른 하나의 특징만 가지고 있는 문자보다는 뭔가 더 특별한 그런 특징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절이라는 것은 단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말의 마디를 말하는 건데요. 그래서 강이라면 하면 강 소리가 하나죠. 음절이 하나예요. 나무라고 하면 나가 음절 하나고 무가 음절 하나예요. 그거를 음절이라고 해요. 한글은 세계 글자 대회에서 또 금메달을 타기도 했죠. 이런 특징을 가졌다는 이유로 그런 상을 받기도 했었죠.
그렇다면 미얀마는요? 한글과 똑같습니다. 음소 문자이면서 음절 문자로 묶어서 쓰는 방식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이 미얀마의 아카야라는 문자입니다. 인도의 문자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인도의 문자 자체가 그렇게 힌디어 자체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소 문자이면서 음절 단위로 묶어서 한꺼번에 그렇게 쓰는 문자를 아부기다형 문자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미얀마어와 한국어는 상당한 그런 유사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 영상을 보시면 언어학자들이나 언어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은 연구할 만한 그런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한글과 미얀마 문자 아카야는 상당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 서로 똑같은 문자다라고 억지스럽게 그렇게 갖다 붙이고 싶은 것이 아니라 뿌리는 아마도 인도에 있는 문자에 있지 않을까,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요. 그런 생각도 배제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왜냐, 이런 음소의 문자, 음절 문자의 특징, 그리고 세종대왕께서 만들었을 때의 음운적인 그런 특징, 글씨의 모양들을 따져봤을 때, 그리고 그 음소의 수가 서로 맞아들이고 그 상당한 그런 유사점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언어학에 유창하시고 또 아는 거 많으신 분들은 저에게도 좋은 조언을 댓글로 알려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면 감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언어에 관심 있으시는 분들은 재미삼아서라도 이런 내용을 들으시고, 아, 한국어 그리고 미얀마어, 한글, 미얀마 아케야는 뭔가 서로 먼 그런 언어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아주시고, 그래서 한국과 미얀마도 그런 아주 서로 다르고 먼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제가요, 댓글을 일일이 답장은 해드리지 못하지만요, 일일이 다 읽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따뜻한 응원을 해주시고 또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댓글을 통해서 제가 공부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기도 하고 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미얀마 글자와 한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미얀마 공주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